지난 시월 이십구일 우리대학교 백양누리 그랜드볼룸에서 사흘간 제십 회 세계한글작가대회가 개최됐습니다. 해당 대회는 국제PEN 한국본부가 주최하고 문화체육관광부의 후원을 받아 진행됐습니다. 문학을 증진하고 표현의 자유를 수호하며 범세계적 작가 공동체를 구성하는 데 목표를 둔 국제PEN은 천구백이십일 년에 설립되었으며 한국본부는 천구백오십사 년에 창립됐습니다. 대회 일 일차에는 여러 한국 문학계 인사들이 개회식에 방문했습니다. 이 일차에는 도종환 시인, 알브레히트 후베 교수 등이 기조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시에게 길을 묻다라는 주제로 강연을 진행한 도종환 시인은 사력을 다하는 문학의 가치를 강조하며 한강 작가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한강이 노벨문학상을 받고 난 뒤에 옛날에 했던 인터뷰에도 나오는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소년이 온다를 저는 쓸 때마다 울었어요. 울면서 썼어요. 이 작품 어렵습니다. 그, 그리고 아주 비극적인 이야기를 다루고 있잖아요. 어린 소년들이 군인들에 의해서 참혹하게 죽어간 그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오일팔 때. 그러니까 울면서 쓴 시는 우리도 울면서 읽게 되고요. 울면서 쓴 소설은 우리도 울면서 읽게 되는 거예요.
독일의 한글학자인 알브레히트 후베 교수는 한글 속 음양오행 원리를 설명하며 한글의 우수성을 피력했습니다.
문자 체계가 완벽합니다. 이렇게 완벽한 문자는 세계에서 없습니다.
삼 일차에는 폐회식이 진행되기 전 배재대학교의 외국 유학생들이 시를 낭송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봉, 몽골, 키르기스스탄 등 십오 개국에서 온 유학생들은 한국과 자국의 시를 하나씩 낭송하며 각국의 문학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눈은 푹푹 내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Я помню чудное мгновенье, передо мной явилась ты, как мимолетное виденье, как гений чистой красоты.
해당 대회에 참석한 외국인 유학생들은 한글과 한국 문학의 가치를 알게 됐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어, 많은 유명한 작가를 알게 되었고 어, 한국어 문학에 대한 어, 많은 어, 좋은 시와 어, 좋은 어, 경험을 많이 어, 받았습니다. 어, 어, 좋은 추억이 되었습니다.
Because of um, the Nobel Award uh, of Han Kang uh, writer, uh, we Korean language and literature is really um, fascinating now, and then lots of people are like really interested in it uh, gradually. So that's why um, we, even though we are foreigners, uh, we come to know that Korean language and literature is really interesting. Yeah.
지난달 우리대학교 출신 한강 작가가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만큼 한국 문학의 의미를 되새겨볼 때입니다.
YBS NEWS 최서연입니다.